안녕하세요. 땅에 미친 농부입니다. 오늘 제가 와 있는 이곳은 화성시 마도면 두곡리입니다. 어, 지금 멀리 보이는 저곳이 공단교차로 사거리입니다. 어, 공단교차로 사거리가 어느 곳에 있는 거냐면 그 송산 그린시티의 남측지구, 어, 사 차 산업혁명지원지구 산업단지와 자동차 부품 산업단지가 만들어지게 될 곳에 어, 동측의 메인 어, 문이 되는 곳입니다. 어, 향후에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에 남측지구가 삼백이십이 번 국도와 붙는 도로도 나중에 생길 예정이 있기 때문에 어, 이 그 남측지구의 메인 문이 이곳만 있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어, 향후 음, 내년에 이제 분양이 들어가고 이곳에 산업단지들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당분간은 이 지금 보이는 저 교차로가 메인 교차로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 그 메인 교차로 밑에 쪽과 그 인근이 전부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그래도 삐뚤빼뚤한 어, 천수답이라고 하죠. 어, 경지정리가 안 돼 있는 곳들이기 때문에 향후에 이곳도 어, 지가 상승을 꿈꿔보고 향후에는 용도지역이 상향되는 어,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곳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면 저쪽 남측지구, 남측지구에서 이렇게 어, 이쪽 방향으로 그 저 멀리 보시면 이제 유보지가 있습니다. 어, 저 유보지에서 이제 흙을 어, 실어서 이 지금 남측지구 쪽으로 계속 덤프트럭들이 나르는 모습들을 볼 수 있고요. 일부 저 산이 일부 지금 어, 그 흙을 채취하면서 일부 깎여져 나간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공단교차로 사거리와 굉장히 가깝고 이쪽이 산업단지가 백팔십사만 평가량이 생기기 때문에 어, 이곳에는 향후에 원룸부지라든지 뭐 한밭식당 부지라든지 등등등 어, 땅이 필요로 하는 땅들이 많아지는데 땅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어, 향후에 저 유보지를 어, 가만히 놔둘 리가 없겠죠. 어, 향후에 아파트 단지라든지 어떤 주거단지로 어, 탈바꿈될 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여집니다. 네, 지금 차량 소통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 지금 올라가는 저 송정로는 향후에 사 차선으로 확장될 것으로 보여지고, 어, 뭐 지적도라든지 그 다음에 경기부동산 포털에 들어가 봐도 일부 시유지나 국유지로 도로 옆 부지들이 확보되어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저 멀리 보시면 이제 계속 쉴 새 없이 화물 트럭들이 저 사 차 산업 지원지구 혁명산업단지에서 나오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어, 이곳에 지금 공사 진행률은 어, 아주 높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뭐 아주 순조롭게 공사가 진행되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앞으로 파이브지 자율주행 차량, 그리고 이 자율주행 차량들에 들어가야 될 부품, 그 다음에 데이터들을 축적해야 되는 이 남측지구 송산 그린시티의 어, 메인이 될 수 있는, 메인이라고 볼 수 있는 음, 남측지구 일자리가 생성되고 인구를 유입시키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게 될 이 남측지구를 어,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주변에 어, 어, 이쪽 주변에 어, 뭐 좋은 토지들이, 어, 토지들이 나와 있다면, 어, 뭐 매수를 하면 좋겠지만, 또 이런 그 이슈화가 이미 되어졌기 때문에, 어, 지금 이곳에 비싼 가격으로 토지를, 어, 사신다면 먹거리가 좀 적은 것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먹거리가 적은 만큼, 어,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또 맞고요. 어, 그래서 이쪽 그 진흥구역 쪽 같은 곳에 뭐 땅이 나오면, 어, 이런 지역도 나쁘진 않다고 보여집니다. 단, 어, 어, 맹지를 사는 거는 좀 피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차피 보상이 나오던지 용도지역이 상향되더라도, 어, 길이 없으면 어떤 개발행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그럼 그래도 도로에 붙어 있는 것들을, 어, 좀 비싸더라도 확보하실 수 있으면 하면 좋으실 것 같고, 요 보시면 요 밑에 저렇게 지금, 어, 저게 뭐지? 개발이 되는 건가라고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거는 지금 여기를 개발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어, 농수로 확보 차원에서 그냥 농업 기반 시설을, 어, 지금 농업 기반 시설 공사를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뭐 저거 사 차 산업혁명 지원지구 관련해서 뭐 개발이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어, 농업 용수, 농수로를 더욱더 안정적이고, 어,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어, 농업 기반 어, 시설 정비 사업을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렇지만 향후에는 당연히 이곳이 산업단지가 들어오고 인구가 몰리게 되면 이 지금은, <laughs> 어, 지금은 농업진흥지역이고 농사를 짓는 곳이기 때문에 농수로 확보를 위해서 농업 기반 시설 공사를 하지만, 어, 이런 것, 이것도 향후에 어떻게, 어, 상전벽해가 될지, 어, 아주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어, 평택도 이런 허허벌판으로 시작해서, 어, 삼성 반도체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아주 많은, 어, 변화들이 일어났고, 그리고 그것과 비즈니스 모델이 똑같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들어오는, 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도 상전벽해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하지만, 음, 투자는 타이밍이라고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그 내년부터 바로 공사가 진행되고 이제 인구가 유입될 이 화성의 남측지구와 음, 이제 시-, 계획은 발표는 됐지만 앞으로 시간이 걸리고 여러 가지 타협점을 찾아야 되는, 어, 용인시 원삼면, 그리고, 어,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배후 산업단지가 예정되어 있는 뭐 안성지역, 어, 등등은 약간의 시간은 좀 걸릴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내가 여유를 가지고, 어, 좀 투자를 하겠다는 생각, 그리고 좀 더 저렴한 가격에 투자를 하겠다는 생각에 뭐 안성 지역을 찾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안성 지역의 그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아이씨가 생기는 안성맞춤 아이씨 인근 종합운동장이라든지, 어, 그리고 또 아이씨가 생기는, 음, 뭐 미양면 이런 쪽들도 생각보다 그렇게 <laughs> 싸진 않습니다. 어, 그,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안성을 찾으시는데 왜 이렇게 안성을 많이 찾으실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뭐 그 영상이 많이 올라간 것도 있겠지만 안성이 굉장히 좀 저렴하다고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안성에 그런 이슈가 있고, 어, 메인 도로가 붙어있, 메인 도로에 붙어있는 토지 같은 경우도 그래도 어느 정도의 가격은 이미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뭐 안성 지역에 내가 정말 그리고 꽂혀서 투자를 하고 싶다, 아니면 나는 좀 시간을 가지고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냥 여유 자금으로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시간을 가지고 어, 기다리면 좋겠다 라는 분들은 뭐 안성에 하셔도 되고 용인에 하셔도 되고 어, 뭐 다른 부분들에 그 투자를 하셔도 괜찮겠지만 어, 투자에, 투자는 타이밍입니다. 어, 내년에 당장 분양이 들어가고 사람이 내년부터 몰릴 지역이 어, 이곳이기 때문에 어, 이곳에 좀 더 관심을 가지신다면 어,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어, 재산 증식을 하시는 데 있어서도 훨씬 더 빠르게 어, 재산 증식할 수 있는 곳이 이곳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